자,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예, LG에너지솔루션
네.
오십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오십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 갖고 계세요.
네.
아, 지금 요즘에 조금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네네.
음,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매수한 걸 보니까 근래에 좀 올라왔다가 지금 눌려서 이제 매수하신 지 오래된 건 아니네요.
네, 최근에 올라갔을 때 매수했습니다.
그죠? 어, 그죠? 최근에 올라올 때. 어, 근데 올라왔다가 살짝 수익 조금 있다가 떨어졌네요. 그죠? 보니까.
네네.
아. 자, 일단 지금 제가 볼 때 좀 타이밍이 좀, 아, 굉장히 좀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어, 왜 아쉽냐.
제가 주식 초보가 돼가지고, 뭐, 이게 뭐 대세라 하고, 뭐, 그 티비에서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laughs> 한번 사봤는데, 어, 뭐 어떻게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저희 초보, 초보셔가지고. 음, 저는 초보이시면 이렇게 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주식에 대해서.
자, 지금 보면 이 기-, 차트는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볼 수 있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이제 방송에서 이제 종목들을 이게 좋습니다.
네네.
이거 보시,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추천을 하잖아요. 추천을 하면 그때 그냥 어, 바로 사지 마시고요.
네네.
딱 한번 차트를 열어보자고요.
네.
열어봤을 때 어, 종목의, 종목의 주가가 그 전부터 좀 많이 올라왔네? 라고 생각이 들면 그 종목은 안 사시는 게 좋아요.
네.
무슨 얘기 아시겠어요?
아, 네.
네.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미 좋아서 주가가 올라온 거 아닙니까? 먼저? 그렇다면 그 종목은 안 사시는 게 좋아요.
네.
어, 그런데 만약에 이제 좋다라고 얘기를, 어, 이 종목 괜찮습니다라고 했는데 주가가 올라오지 않았다.
저는,
그러면 그때 한번 이제 살까를 고민을 해보는 거죠. 어.
예, 이차전지가 좋다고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도 좀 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다 빠져가지고 정말 힘듭니다.
지금, 네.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주식을 먼저 사기보다는 공부를 먼저 하시는 게 저는 중요한, 먼저일 것 같아요. 왜냐면, 자, 이거 나중에 이제 분명히 공부를 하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지금 시청자분들도 아마 이 흐름을 딱 보면 알게 되실 거예요. 뭐냐면, 이제 일봉상 흐름으로, 흐름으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이 아, 떨어질 거라는 생각들이 잘 안 들었을 거예요. 여기서까지는. 자, 요때까지는. 그래서 올라갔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어, 그 전에 이미 이 종목은 하락에 대한 조짐이 있었어요. 자, 여기서 눈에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런데 주식을 좀 오랫동안 하셨거나 좀 잘하시는 분들은 이걸 바로 분봉으로 딱 돌려서 보면은 이때 신호가 딱 떴어요.
예.
어떤 신호냐면 올라오고 나서 밀렸고요. 그 다음에 올라오고 나서 밀렸고요. 올라, 그리고 나서 올라오고 나서 밀렸단 말이죠. 이게 뭐예요?
머리 어깨형이라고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삼산 머리 어깨형. 어, 주가 고점 만들고 떨어질 때 보통 이런 흐름으로 떠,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자리에서 잡으신 거예요, 사실은. 신호는 이미 그 전부터 왔었거든요. 근데 사람들 눈에 잘 안 보였던 거예요.
파셔야 돼, 팔아야 될까요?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돼요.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종목은 자, 어, 어, 지금 손절가를 잡고 대응하시는 게 좋아요. 손절가를 사십구만 칠천오백 원 손절가 잡아두시고요.
네.
사십구만 칠천오백 원 손절가. 그리고 이 종목은 반등 나오면 오십오만 원 부근, 지금 매수 가격이 거기 오십팔만 원이죠. 음, 오십육만 원.
네네.
네, 오십육만 원 일단 목표 주가로 보고 하세요. 오십육만 원까지 왔는데 주가에 힘이 좀 없어 보이면 그때 정리하고 나오시면 되고요. 오십육만 원까지 왔는데 주가가 힘이 좀 있다. 그러면 매수가에서 빠져나오시면 돼요. 이해되세요? 음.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시고요. 일단 주식을 사는 것도 좋아요. 근데 결국 우리가 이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주식을 사는 거잖아요.
예.
근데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내가 좀 많이 알면 그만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네, 네.
이 차 전지는 앞으로도 계속 그, 저쪽으로 갈까요?
공부를 좀 먼저 하셔야 돼요. 이거 아시겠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차 전지 이런 것들이 앞으로 갈까요?
예.
좋아, 좋아지겠죠. 근데 주가라는 건 앞으로 로봇이 앞으로 좋아지지 않을까요? 로봇도 앞으로 좋아지지 않을까요? 그죠? 미래 시대에 로봇이 많이 좋아지겠죠. 근데 주가는 지금 안 간단 말이죠.
예.
앞으로 미래 시대에 자율주행차 나오겠죠. 근데 주가는 지금 안 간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공부가 먼저예요. 제가 지금 걱정돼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 잘 빠져나오시고 그러면서 어, 같이 공부도 병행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응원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그러면 좋은 결과 나오실 거예요. 분명히 지금보다는.
고맙습니다.
네.